앞으로 코로나 언택트 시대의 핵심 기술은 이 코로나가 아, 좌우할 것이다. 디지털 경제하고 데이터 경제를 비교를 해보면 디지털 경제는 인터넷과 정보 기술을 활용하여 가치를 창출, 데이터 경제는 데이터와 알고리즘을 활용하여서 가치를 창출하는, 개방된 데이터들은 되게 많거든요. 쓸 수 있는 데이터가 많이 없다. 데이터 총생산, 지디피 요, 요거를 좀 쓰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하나는 볼륨, usage, 뭐 접근성, 뭐 복잡성 이렇게 이제 해석할 수 있는 건데요. 이거 이제 오 위 수준에 이렇게 위치해 있음을 여기에서 알 수 있었고요.
과학기술 발전에 따라서 이제 경제의 흐름도 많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. 이미 우리 이미 깊숙이 와 있다.
생존 차원에서 지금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주권으로까지 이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.
이런 정의가 법령에서 제시되어야지 진전이 있을 것 같고요.